거창문화센터 재개관 기념으로 쓰리디바 콘서트와 트롯 국악 한마당 공연이 군민들의 열띤 호응 속에 개최됐습니다. 지난 이십일 일 거창문화재단 재개관 기념식과 함께 열린 쓰리디바 공연은 최정원, 전수경, 홍지민 배우가 출연한 공연으로 뮤지컬 팝스 오케스트라의 연주와 함께 뮤지컬 갈라팀 더 뮤즈의 안무까지 더해져 관객들에게 큰 감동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. 두 번째 공연인 트롯 국악 한마당은 지난 이십칠 일에 개최됐는데요. 이찬원, 남상일, 박서진 등이 출연해 관객들에게 흥을 선사했습니다. 특히 이찬원은 거창에 연고가 있어 거창에서 열리는 공연은 꼭 가야 한다고 했다며 공연장을 찾은 거창 군민들에게 최대한 많은 노래를 들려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 한편 거창문화재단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구미 시립무용단, 경남도립극단, 유키구라모토 콘서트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